지금 이거 연료, 이거는, 요거는 좀, 저, 전기장치?
네.
이거 연료인가요? 전기, 연료, 아, 연료, 전기로다가 해가지고서.
네, 이, 이거는 연료. 이, 이거 연료. 이거는, 네, 이거 라파 세나품 파워.
아, 예, 그 맞아요.
패, 패치.
그거 팩, 패치.
이건 라파 세나품 파워.
예, 예, 그, 어, 그거고.
네.
그걸 또 여기다까지 다 다시고. 이 안에 세상에 여기 다, 다, 다시고.
배터리 파워도 달고 다 달았어, 거기에. 저 고가로 올라가야 되나?
아, 그거 아니야. 우회전.
우회전.
우회전 하셔가지고. 네, 오라, 저서 천천히 가세요. 여기는 삼십, 삼십 킬로미터 구간이라. 천천히 가시면 됩니다. 이 차가 라파세나풍하고 그 오일, 뭐, 그, 어, 연료, 어, 연료, 그거, 연료, 연료 정유기?
오일 정유기. 아니, 오일, 연료 정유기. 네네.
아, 연료도 정유를 해요?
네네.
오, 기포 형성하게 하는 게 아니고?
아, 그게 아니에요.
약 삼백 미터 앞에서 시속 사십 킬로미터 이하로 안전운행하십시오.
아니에요? 여기서 좌회전 하실 거거든? 예. 천천히, 예.
전방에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조금 밟아봐, 한번.
쭉, 이렇게. 예. 엔진 소리가 좀 달라진 거 있나 한번 확인해 보세요. 엔진 소리하고 나가는 느낌하고.
엔진 소리는 잘 모르겠고 약간 가벼워진 것 같아.
네. 어.
어디로 가요?
요 직진, 그냥 직진. 예, 예. 음, 가벼워진 걸 느끼세요?
네.
어.
그러면 이제 요거, 저기가, 저기, 이씨유가 이제 학습, 학습 좀 시키고 그러면은 저기 되겠지.
음. 학습이 점점 되는 거예요. 네네. 네.
그래서 내가, 내가 저기 내 차는 워낙 다른 게 많아서 내가 그래서 내가 안 갖고 오고 이걸 갖고 온 거예요.
음, 음. 음. 여기서 이제 좌회전을 하셔가지고 큰 곳과 한번 쭉 이제 고개가 있으니까 쭉 밟아서 쭉 한번 밟아보시고 달라진 점이 있나 뭐 확인해 보세요. 그리고 다시 유턴해서 이렇게 들어오시면 됩니다. 원래는 시간이 되면 고속도로 한번 또 보셔야 되는데 해저터널? 해저터널 다 타보셨나요?
해저터널?
예.
인천에 해저터널이 있어요?
이십, 이십, 그럼 이십 몇 킬로짜리 있어.
네. 예.
어디에?
요, 요, 저, 인천항에서, 예, 인천항에서 거기 밑으로 이렇게 들어가시면, 저기 저, 거기가 어디고, 어, 서구, 서구 쪽에, 그 강화 쪽으로 나와요.
송, 송도인가 어디서?
아, 그때 그 생겼다는 거?
아니, 내가 얘기했잖아.
네네. 음, 그게 지하 터널이에요.
응.
그 해저 터널. 커요. 거기가 몇 차선, 육 차선인가? 왕복 육 차선.
쭉 밟아봐.
쭉 밟아보세요. 뭐가 달라지나.
차선 바꿔서 쭉 밟아봐.
신발 좀 받아? 신발 좀 받나? 어?
가, 차가 가벼운데?
가벼워?
응.
<laughs>
아, 아이 사장님이 이게 저기 연구를 뭐 일 년 육 개월 동안 저기 하셨다는데. 어.
가벼워진 만큼 기름도 훨씬 덜 먹을 겁니다. 천천히 여기서 이제 속도 줄이세요. 그래가지고 저 이제 일 차선 타셔가지고 음, 한번 다시 더 올라올 거니까 유턴해가지고 올라오실 거예요.
일 차선으로
약 삼백 미터 앞에서 시속 오십 킬로미터 이하로 안전운행하십시오.
네.
이쪽이 월미도 가는 길인 것 같아, 이거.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요, 요걸로 다, 여기로 다 이렇게 가시면 월미도 들어가는 거예요.
네.
여기서 좌회전 하시고,
저기서 가야지.
네. 유턴도 되니까 유턴 하셔도 돼요.
유턴.
유턴해서 가.
네.
유턴해서 가는 게 나아.
여기 유턴 표시 있잖아요, 저기. 음.
어, 유턴.
아우, 사모님 운전 정말 잘하시네.
네.
오래, 오래 하셨나봐.
쫙 밟아.
오래 했어요.
네.
아유, 차가 가벼워.
어, 됐어. 그러면은 <clears throat> 가벼우면은 일단 온 거야. <clears throat> 음.
<laughs> 당연히 와야죠. 저희 제품은 안 오면은 도로 뛰면 됩니다.
예.
<laughs> 제가 자신, 그만큼 자신하니까요. 어떻게 하면은 여러 개 안 달고 한 개 가지고서 어떻게 효과를 낼까?
그러니까 이게, 이게 어, 제일, 제일 효과적인 거지, 그러니까.
예, 그거 이상 나옵니다. 예.
어, 차 잘 나가.
잘 나가?
어.
오케이.
<laughs>
<coughs>
근데 가면 갈수록 이제 나아집니다. 처음에는 모르죠.
이게 끄는 거보다도 이제 시동을 몇 번 껐다 켰다가 돼야 돼.
네. 그렇죠.
그래야지 학습이 되는 거야, 이게.
그렇죠. 그렇죠.
내려가서 아까 내려가서 우회전 바로 해가지고 내려주고
네. 괜찮아요. 예.
우측으로 다.
요거 제가 편집해가지고 동영상 올려도 될까요?
네네, 그럼 올리셔도 돼요.
아유, 감사합니다.
뭐 며칠 있다가 제 거 오면은 내 것도 한번 하시든가.
<laughs> 네네.
이렇게 해갖고선
예, 예, 예. 예.
약 삼백 미터 앞에서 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단속 지점입니다.
아까 여기서 나왔지?
예, 여기서 우회전 하시면 됩니다. 여기 신호 있는 데서.
여기서 우회전. 여기서
네. 조금 더 가져가지고, 예, 여기서.
조금만 더 가서
엔진 소리도 많이 부드러워졌을 거예요. 근데 라파스마풍하고 그거 달았기 때문에 기존에 부드러웠던 거하고 얼마만큼 그건 줄어들까? 그거는 느끼세요?
아니, 그래도 좀 느껴요. 네.
음, 느끼시면 다행이네요.
저희는 조금 탈, 틀려지면 얼른 알아.
예, 여기서 이제 우회전 이쪽으로요. 예.
무동력 무회전 터보 Green & Green 장착 시 효과. 내연기관, 자동차 선박, 중소형 장비 등 엔진 연소실내에서 완전 연소 유도로 인해 매연이 감소되며 동시에 엔진 진동 및 소음이 감소됩니다. 엔진 출력 증가로 낮은 알피엠으로도 원활한 운전주행이 가능하며 피로도 감소 및 연료절약 등 탁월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본 Green & Green은 일 년 육 개월의 검증된 제작 과정을 거쳐 완성한 반영구의 경제적인 제품으로 엔진 흡입관 내에 위치하며 단 한 개의 장착으로 탈부착이 용이합니다.